안녕하세요, 윤지아입니다. 이번에 준비한 김치는 석류김치예요. 석류가 들어가서 석류김치인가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석류가 벌어진 그 모양을 닮았다고 해서 석류김치입니다. 석류가 들어가진 않아요. 김치 중에서 김치 너무 매워서 못 먹겠다, 아니면 아이 김치라던가 아니면 외국인한테 소개할 김치라던가, 그러면 시원하게 물 자박자박하게 해서 만드는 석류 물김치를 백김치처럼 드실 수 있어요. 이렇게 패키지에 무랑 석류김치 양념들하고 부재료가 다 들어있어요. 한번 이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우리 제일 먼저 할 일은 무를 절이는 겁니다. 바둑판 모양으로 칼집을 좀 내줄 거예요. 가운데 반 가르고 소금 물에 절일 건데요. 물은 1리터에다가 소금 한 컵 넣어서 잘 녹여주세요. 무가 충분히 잠겨서 사이사이로도 물이 잘 스며들 수 있게 3시간에서 많게는 6시간. 이거 석이버섯인데요. 이끼나 돌가루 같은 게 되게 많거든요. 충분히 불리셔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막 비비세요. 하얗게 나와야 됩니다. 속살이. 이렇게 돌돌 말아서 칼로 아주 가늘게. 쪽파는 좀 짧게 1cm 정도. 잎사귀들은 좀 제거를 해주시고 길게 줄기만 사용할 겁니다. 젓갈하고 풀국도 넣으세요. 배즙. 물은 한 100ml 정도만 남겨놓았던 물을 좀 부어가면서 이렇게 걸러주세요. 남은 국물 소금으로 좀 밑간을 하고 설탕도 간을 맞춥니다. 재료 준비해 놓은 거 다 넣으세요. 보시면 이 사이사이가 이제 이렇게 나들나들해져서 벌어져요. 이 사이에다가 소를 끼울 거예요. 가운데부터 이렇게 젓가락으로 꼭꼭 눌러서 좀 채우시고 돌려서 묶어주면 됩니다. 미나리로 이제 이 석류김치에 부을 국물을 만들어 볼 건데 국물이 충분히 잠겨야 돼요. 석류 물김치 완성이에요.
요대로 실온에서 하루 정도 두셨다가 냉장고로 옮겨가지고 한 2, 3일 정도면 다 익어요. 아예 식탁 위에서 익히는 게 아니라 베란다 조금 더 차가운 데에서 하루 정도 두었다가 냉장고로 옮기시면 됩니다. 확실하게 채소들이 잘 절여졌다면 몇 달도 가요. 단맛이 과하면 약간 미끈거리는 식감이 될 수 있거든요. 너무 달지 않게 한번 간을 잡아보시고, 그리고 국물이 감칠맛을 좋아하시면 황태국물 베이스로 하셔도 되고, 나는 조금 더 담담하게 먹고 싶어 그러면 그냥 소금물 부으셔도 돼요.